민석아 안녕. 너는 너 무조건 들어오는구나. 정상민! 안녕. 선물 사러 가자.
네.
<laughs> 잠깐만.
목사님 이거
아, 여기 또 선물까지. 나 방송 켰어.
형, 형! 해봐.
잘 당겨봐. 거기.
부셨는데?
너가 부신 거야?
아, 안 부셨어.
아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어.
네.
목사님 나와봐.
잘 먹게.
네.
인사해.
어, 아니야.
안녕.
아니야.
정상민 일로 와. 오늘 촬영해야 돼.
그 백화점 같은데 촬영 안 되잖아요.
맞아요.
아니, 우리끼리 촬영하는 거지.
그래도 안 되는 안 돼?
밖에서, 밖에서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
밖에서는,
네.
안 돼?
안에서는 안 되고.
네. 안 되는 걸로 알고.
반대쪽, 반대쪽. 촬영 안 되니?
네.
무사히.
안녕? 상민아, 선물이 도착했어. 내가 선물이야. 아, 그래? 안 돼?
네.
안 되는 걸로 알고는 있어요.
매장 안에서는.
통로에서는.
어, 들어오면 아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.
아, 그래?
네.
오. 민석이 한 명 들어와 있어.
인생에서
덥지?
셋인데 근데 이
어, 오늘 근데 날씨가 어. 아, 그래서 뭐 살 거야?
저 이제 생각이
가봤기는 했는데 가봤는데
어.
너무 커요.
근데 너무 길을 제가 엄마하고 갔다 온 거 한 삼십 분 넘게 좀 싫지 않냐고
거기가. 맞아요. 거기 조금
갔는데 제일 좀 그나마 싼 것도
이게 좀 커가지고, 크고, 좀 여러 군데 퍼져 있어가지고,
어? 어.
십 분은 너무 짧아요.
알지, 알지. 나도 많이 가봤지. 걸로 가봤지.
축구.
축구화.
아, 저번에 직구 보니까
거기 아디다스 축구화 세일하는 거 있던데?
그러니까
어, 하지, 하지.
꽤 많던데?
응. 저번에 나 그래서 십만 원짜리
어? 지금 또 할인, 거기다 또 할인해. 그리고 얼마 이상이면은 이만 원, 십만 원 이상이면은 이만 원 할인권 있고 막 그래.
아 맞아요.
어.
그것도
음.
아무튼 갔다 오겠습니다.
아무도 없는 <laughs> 아무도 안
아,
어, 신기하다.
들어왔어.
누군가 보겠지.
이 누군지는 안 보여요?
어. 혹시 누가 들어와 있나요? 저기요? 어, 누가 전화 왔었네? 정상민?
세 명이 들어왔어. 너 포함해서.
혹시 누가 들어와 있나요?
민석이,
세 명인데 누구지? 두 명.
야, 그래도 성경을 읽은 우리 친구들. 찬호가 여기 있는데. 야, 찬미는 안 읽었니?
찬미요? 찬영이랑 들었어요.
어?
찬미 들었어요.
찬미 들었다고?
아, 찬미가 저랑 제가 들어갈 때만 듣고
어.
혼자는 안 했고.
그럼 오늘 찬호는 찬미 선물 사러 가는 거야?
아, 제 거요.
아니까. <laughs>
제 거랑 희망이 거.
아빠가 계속 티 조금 크게 사라고 자기도 있게.
어. 아, 아.
희망이가 애들 들어왔을 때
아빠는 뭐 그렇게 많은 거 안 바래.
집에 가서
<laughs> 왜 자꾸 다른 분들이.
그래서 축구 있잖아요.
아빠는 진짜 괜찮아.
희망이
아빠는 진짜 괜찮아.
어?
용민이가 현진아 고마워. <laughs>
뭐 안 좋아서?
에어컨 틀었거든? 어, 문 닫을게.
그래서
이 차가 네 명을 태워본 적이 거의 없어. 그리고 경찰 와서 많이 힘들어해. 그러니까 이해 좀 해줘.
네. 편집하고
아니, 저기 뭐야, 뭐 살 거야 진짜?
저 티셔츠?
티셔츠 어디 거?
희망이가 나이키 거 추천하는
어, 그래? 나이키가 없어 거기.
어, 골프밖에 없어.
매장이 나이키가 없어.
나이키 그
나이키 매장이 없어 거기에.
아 맞다. 저번에 목사님 없다고 했었잖아.
어.
이거는 안 믿었어요.
상민이는 뭐 살 거야?
저 언더아머 거기 들어가서 모자나 윗도리 좀
언더아머에서 모자 하나 윗도리?
모자 <laughs> 아직 정해진 게 그렇게 없어가지고.
비싸지 않아?
비싸.
어? 결제 실패하면 안 써줄 거야. <laughs>
오만 원에서 저희 돈을 추가해도 되는 거예요?
아, 안 돼.
안 돼요?
응. 아, 뭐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 뭐랄까 뭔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야.
오만 원 이하가 있나?
왜 없어?
있긴 있어.
그럼 야, 아니 뭐 집안 살림 나아질라 그래?
옷 하나는 갔네.
뽕을 뽑으려 그러는 거야 지금? 아니 교회에서 선물 주는 건데 이만큼도 많은 거 아니야?
와, 이렇게 어색한 거 처음이다.
뭐가 어색해?
성남이 좀 긴장인 것 같아.
형민이? 아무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운전 열심히 해야 되니까 나중에 후기 올릴게요. 안녕. 자, 안녕 한번 해줘. 안녕. 아이.